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검찰의 문재인 정부와 청와대에 대한 밑도 끝도 없는 수사들, 하명수사, 감찰무마, 선거 개입, 이제는 더 나아가서 대선 캠프 수사까지 광란의 폭주는 멈출 기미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유재수 감찰무마 사건과 관련해 조국 전 장관을 기소한 검찰은 조 전 장관에 대한 구속에는 실패했지만 법원의 범죄 혐의가 어느 정도 인정된다는 의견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건 구속영장에 대한 법원의 심사일 뿐 혐의의 유무죄는 결국 재판에서 다투게 될 전망인데요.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의 핵심인 삼십억 계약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신청한 영장을 잇따라 기각하는 등 이 사건 핵심 피해자인 김기현 전 울산시장 형제들에 대한 수사를 외면했던 검찰이 거꾸로 삼십억 계약 문제를 고발한 울산 건설업자 김응태 씨를 표적 수사했던 사실이 뉴스타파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이번 뉴스타파 보도는 정말 충격적이었는데요.
뉴스타파는 이른바 하명수사 의혹의 시작점이 됐던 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동생과 건설업자 김응태 씨의 삼십억 용역계약 사건을 취재해왔습니다.
그 네가 약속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 않느냐. 네. 그러면 형하고 의논해가 오너라. 네. 그래서 김기현이하고 의논하고 왔다고 했고 네. 형이 승낙을 했다 했어. 네. 그러면은 그 약정서를 네.
김응태 씨는 뉴스타파와 인터뷰에서 지난 이천십육 년 검찰이 먼저 자신을 다섯 번이나 불러 삼십억 계약과 관련한 김기현 시장 형제의 비리 의혹을 수사했으나 그 뒤 흐지부지 됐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뉴스타파는 최근 이 사건을 추가 취재하는 과정에서 검찰이 오히려 김응태 씨를 올가매기 위해 움직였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음성 파일을 여러 건 입수했습니다. 이 파일에는 검찰이 김기현 전 시장 형제의 비리 혐의는 외면한 채 고발인인 김응태 씨의 주변인들을 먼지 털듯 수사한 정황, 그리고 김 씨의 문제를 진술하라고 압력을 행사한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게 회피하면은 그 피해가 회복이 돼요?
아니, 그러니까 고소하는 거는.
아, 근데 여기서 거기 어디세요?
검찰청이라고 얘기했죠.
검찰청에서 왜 이런 걸 저한테 얘기를 해요? 저 개인적인 사생활인데.
검찰은 김기현 전 울산시장 동생을 고소한 사람을 오히려 구속시켰고 이 사건의 참고인에게 오히려 고소인을 역고소하라고 압박까지 했는데요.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간 고소인은 자살까지 시도한 겁니다. 결국 이를 뒤늦게 알게 된 참고인은 실제 자살까지 하게 되는데요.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이건 한마디로 요약하면 검찰의 김기현 게이트인 거죠. 이게 어떻게 하명수사 의혹으로 둔갑할 수 있는지 도무지 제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김기현 하명수사가 아니라 김기현 수사 무마를 위한 고발인 측의 표적수사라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난 겁니다. 검찰은 이러고도 무슨 할 말이 있다고 연일 자기 변명과 합리화에 바쁘기만 한데요. 경찰이 삼십억 계약 사건을 본격 수사하던 지난해 초 이 사건을 수사지휘하던 검찰이 다수의 김응태 씨의 지인들에게 전화를 걸어 금전 피해 여부를 추궁한 것은 물론 김응태 씨를 사기 혐의로 고소할 것을 종용했던 겁니다. 뉴스타파는 울산지검 소속 검찰 수사관과 김응태 주변 인사들이 나눈 다섯 개의 전화 음성 파일, 그리고 김응태 지인의 증언들을 통해 이 같은 사실을 확인했는데요. 또 뉴스타파는 삼십억 계약 사건을 고발한 김응태 씨를 구속 기소하고 김기현 전 시장의 형제들에게 무혐의 처분을 내렸던 울산지검의 핵심 실무자가 현재 서울중앙지검에 파견돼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 사건 수사팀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도 새롭게 확인했습니다. 뉴스타파 보도에 따르면 울산지검 특수부 관계자가 삼십억 계약 당사자인 김응태 씨 지인들과 나눈 전화통화 음성 파일 여러 개를 입수했고, 울산지검 소속 김모 수사관이 다섯 명의 김응태 씨 지인과 이천십팔 년 오월에서 십일월까지 대화한 내용이 확인됐다고 밝혔는데요. 김모 수사관은 계약 거래 내용을 토대로 김응태 씨와 금전 거래가 있었던 주변인들에게 차례로 전화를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 녹음 파일에 따르면 김모 수사관은 김응태 씨에게 금전 피해를 입은 사실이 있는지 등을 집중적으로 캐물었습니다. 뉴스타파는 김모 수사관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검찰 수사에도 응했던 김응태 씨의 지인 강석주 씨를 최근 울산에서 만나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는 경찰이 사기 등의 혐의로 김응태 씨를 고발하도록 종용했다고 증언한 겁니다. 김응태 씨와 오랜 사업관계를 맺고 있던 강석주 씨는 지난 오월부터 검찰의 수사를 받았다고 말하며 검찰이 계속해서 김응태 씨에 대한 고소를 언급한 것을 이상하게 생각해 통화 내용을 녹음한 후 김응태 씨에게 제공했다는 겁니다. 울산지검이 김모 수사관을 앞세워 김응태 씨 주변 수사를 진행한 사실과 관련해 눈에 띄는 대목은 검찰이 이런 식의 별건 수사를 진행한 시점인데요.
울산지검은 최소 이천팔 년 오월부터 김응태 씨의 지인들에게 일종의 탐문 수사를 진행해왔고, 당시 경찰이 삼십억 계약 사건 핵심 피의자인 김기현 전 시장 동생 김삼현 씨를 수사 중이었던 때였던 겁니다. 특히 울산지검은 당시 경찰 수사를 지휘하면서 김삼현 씨에 대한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 자금 거래 내역 등을 구체적으로 밝힐 것을 주문하고 있었는데요. 결국 한쪽에서는 김기현 전 울산시장 형제 비리를 수사하는 경찰을 지휘하면서 다른 쪽에서는 삼십억 불법 계약 사건을 고발한 고발인의 뒤를 캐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진행된 검찰의 별건 수사에 따라 김응태 씨는 사기 혐의 등으로 지난해 십이월에 구속됐고, 반면 김기현 전 울산시장 형제들은 이천십구 년 사월 무혐의 처분을 받으면서 사실상 면죄부를 받았습니다. 도대체 뭐가 하명수사란 말입니까? 이러고도 정의와 법을 이야기할 수 있나요? 결국 자기 발을 찍어버린 한심한 검찰의 행태에 실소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결국 김기현 봐주기 수사, 면죄부 수사라는 게 만천하에 드러났는데요. 하명수사는 하명수사인 것 같습니다. 검찰 상부의 하명수사, 그게 정답입니다.